장례식장에 가면 자주 보이는 근조 화환, 혹시 직접 보내본 적 있으신가요? 화환에는 보낸 사람의 이름과 함께 근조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문구가 적혀 있죠. 근조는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는 고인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는 의미로, 삼가는 마음을 조심스럽게 하여 예의를 갖춘다는 뜻이며, 명복은 저승에서 받는 복을 의미합니다. 보통 화환의 리본은 두 줄인데 한 줄은 보내는 사람이나 단체명, 다른 한 줄은 위로 문구를 씁니다. 종교에 따라 문구를 달리하면 더욱 좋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하시길 빕니다. 소천, 불교는 극락왕생을 기원합니다. 입적, 천주교는 주님의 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소서. 선종, 무교는 영원한 평안을 기원합니다. 별세, 임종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화환 색상은 흰색, 검정색 등 차분한 색을 골라야 합니다. 장례식장의 화환 개수 규정도 꼭 확인하세요. 큰 화환 대신 근조 바구니를 보내면 빈소 안에 놓을 수 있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요즘엔 화환 대신 기부를 하는 등 장례 문화에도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장례식 방문 시 복장은 검정색, 어두운 색을 추천하고 조용히 행동하며 간단한 인사를 전하는 게 좋습니다. 장례식장에서는 큰 소리로 웃거나 고인에 관한 구체적인 질문은 삼가해주세요. 장례식은 예절과 전통이 강조되는 만큼 개성적인 표현보다는 관례적 표현이 선호됩니다. 하지만 진심을 담은 짧은 메모나 카드로 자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전할 수도 있습니다. 마을장의사는 가입 없이 바로 이용 가능한 후불 장례 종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작은 장례는 백육십만 원, 일반 장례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합리적인 비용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임종부터 화장, 매장까지 장례 전 과정을 장례 지도사가 직접 세심하게 안내해드립니다. 미리 상담하면 당황하지 않습니다.